할 것도 없이. 그래서 토론인데 토론을 다 선생님들이 디베이트, 디베이트만 있는 줄 알아요. 논쟁이라고 그러죠. 어. 그래서 디베이트가 토론인데 이 디베이트는 초등학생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오, 육 학년만 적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학년에는 오, 육 학년 때 토론을 할 수 있도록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말하기, 자신 있게 말하기부터 시킵니다. 어, 자신 있게 말하기도 하나의 토론의 어, 그 예비 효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토론하면은 그 논쟁만 있는 줄 아는데 쉽게 하는, 그러면 논쟁이 토론이라 하면 일단 논, 저, 토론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떻게 쉽게 접근을 하는가. 어, 우리가 그냥 뭉뚱그려서 논제적이면 그걸 하는 게 아니고, 아, 여기는 느리네. 왜 이렇게 느리지? 자, 토론과 토의가 있어요. 그 다음, 토의라는 것은 하나의 주제로 토, 토론은 찬성 반대 입장에서 남의 설득이 목적입니다. 이게 옳고 그름은 떠나. 아니, 그런 게 있어요. 옳으냐 그른가는 두체 문제. 저 옳지 않는 것도 얼마나 설득을 잘하고 거짓말을 잘하든지 말든지 설득을 해서 그 사람이 혹하게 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는 그 설득의 목적이 있지, 옳고 그러면 다음 문제입니다. 그래서 설득하는데 지대한 그 뭐야 사고가 작용을 하겠죠. 응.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피해가고 저렇게 하면 순간순간 판단력과 그 많은 자료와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토의라는 것은 공동 문제로 해결의 목적입니다. 아, 요거는 해결, 해결의 목적이야. 이건 어떻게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해결할 것인가. 이게 토의고, 토론은 설득입니다. 옳고 그름 상관없이 내, 내가 이겼던가, 누가 논리적 정연으로 사람들을 설득, 꼬여내는가, 나쁜 방식으로, 나쁜 말로 꼬이는 거예요. 자, 이게 토론과 토의의 구분입니다. 이건 가요. 너 이, 이, 이런 건 이제 저 개념이 중요한 것 같아. 이런 목적에서 이제 아이티씨에 적용해 볼 거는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자, 토의 이제 자, 주장하기 순서가 있어요. 저, 저 뒤에서 보시죠.
논제다. 이제 토의 토론 이제 논제. 자, 논제 그러면 찬반. 이제 토론을 갖고 옵시다. 토의는 대부분 저학년에서 이루어져요. 문제 해결. 뭐 방법을 찾아보자. 어떻게 할 것인지 해결해보자. 문제 해결의 목적이 있으니까 방법 찾기. 좋은 방법 찾기를 저학년, 중학년까지를 이 토의를 통해서 합니다. 그다음에 막 그 어려운 애들을 토론, 막 반론, 제기하고 질문하고 이것까지 안 돼요. 이게 토론, 서로 토닥토닥 친구끼리 의견 나누는 것도 토론입니다. 아, 그래서 그 수준으로, 그래서 수준에 맞게 한다라는 거. 그래서 토론이라는 것은 이제 디베이트인데 말싸움이야. 어느 편을 음, 설득을 할 것인가. 그러면 디베이트가 논제가 중요하지. 근데 논제의 그 조건이 있어. 찬성과 반대를 극명히 가를 수 있는, 그리고 찬성과 반대가 극명히 가를 수 있는 논제들이 있어요. 아무거나 한 게 아니고 논제 예를 드리겠습니다. 극명히 가르쳐야 돼. 흐리멍텅하면 안 돼요. 찬성에 뭐 이런 것들이 논쟁을 진행, 논쟁성. 우리나라 사형제도는 존치되어야 한다. 이건 아주 반대 여론도 뜨겁고 찬성 여론도 뜨거운 논제가 있어요. 아, 이런 거. 그 다음에 우리나라 생태보존이 우선인가, 사대강 유역 개발이 우선인가, 이 이명박에 대한 <laughs> 그죠? 어, 이거 엄청난 토론이 많이 제기되고 있죠. 어, 극명히 갈리는 거. 이게 이제 이따 줄 거예요. 그 다음에 긍정적인 평서문을 진술이 돼야 돼. 자, 보자. 그러지 않아도 된다. 이 부정문으로 진술하는 게 아니고 토론은 그래야 된다. 긍정으로. 그래, 다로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예를 들면 공립중고등학교는 교복을 착용해야 된다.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 이 부정이 아니고 착용해야 된다. 긍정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찬성이 착용이고 반대는 안 해야 된다라고. 그래서 긍정평서문으로 진술해야 된다라는 거의 토론 주제는 필요한 목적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거 갑시다. 중요한. 그리고 특히 그 저, 저 부작용의 소지가 있는 거, 정치적인 문제, 여당이냐 야당이냐, 부작용의 소지가 있어요. 사람들 말로. 그 다음 남북 문제, 어? 그 다음에 종교 문제 굉장히 피해야 됩니다. 예, 주제에서 이제 이런 것들은 피해라 그 말이죠. 애들에게 토론에 훈련시키기 위한 거라 얘네들 누가 어느 쪽이냐가 문제가 아니야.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피해라. 이제 논제라 그러죠. 그 말싸움에서는 논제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주제. 그럼 교실 토론의 방법.
이제 이거는 교과서 내용에서 토론 주제를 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야. 하나의 중심적 논쟁을 분명하게 장수왕이 남쪽으로 영역을 확장한 것은 한반도 역사에 부정적 영향을 끼치고 고구려 멸망의 원인이 됐다. 이건 뭐 부정적 영향을 끼치고 멸망이 됐다. 이렇게 두 개의 그 논쟁이 제기되는 건 피해라고 말이야. 오로지 클리어하게 한 가지만 자꾸 물고 늘어져야지. 이건 두 가지 거의 막 대두되잖아요. 그 다음에 한편 유리한 정서적인 감정이 담긴 것. 야만적인 개고기 판매는 금지돼야 된다. 이거 뭐예요? 정서적인 문제가 뭐예요? 야만적이 들어가죠. 이건 정서적인 문제예요. 이러면 벌써 반대쪽으로 휩쓸립니다. 그 부정적인 요소가 들어가면. 그래서 이건 뭡니까? 개고기 판매는 금지돼야 한다. 클리어하게 이것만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니 단서 제공을 하면 안 된다. 어느 쪽을 지지하는 단서. 그 다음에 어, 긍정적 측면에서 바라보면 결정적인 반응을 해야 된다. 초등학생에게 애도 먹으면서 수업할 수 있어야 된다. 초등학생도 이거는 어느, 어느 한쪽만 지지하는 거죠. 그냥 이런 것들. 구체적이고 분명한 것을 제시해. 안락사는 허용돼야 된다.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위험하지만 재밌는 놀이기구를 타야 된다. 위험하지만이 문제가 있죠. 그럼 위험하지만에 반대에 참, 반대쪽으로 휩쓸릴 수 있다 그 말이지. 그러면 호랑이는 나그네를 잡아먹어서는 안 된다. 이건 뭐가 문제입니까? 안 된다. 긍정평서문이어야 돼. 근데 부정이 들어가 있죠. 어, 잡아먹어서 먹어도 되는가? 이렇게 잡아먹어도 된다. 이렇게 진술해야 돼. 어, 그러면 자라가 토끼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뭐 거짓말, 잘못된 이건 부정적입니다. 농부 하나가 그에게 하는 행동은 옳은 일이다. 이런 건 옳은 거죠. 좋은 일. 이제 이런 게 이제 이게 좋은 논제들인데 선의의 거짓말은 필요하다. 자, 이제 논제의 유형, 가치 논쟁과 사실 논쟁과 정책 논제라고 합니다. 대부분 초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은 가치 논제로만 합니다. 아니면 사실 논제는 대부분 중고등학교에서 많이 해요. 정책 논제에서는 이제 티비 토론회, 토론 같은 게 정책 논제를 갖고 오잖아요. 이게 애들 학생이 다루기는 좀 커요. 선의의 거짓말은 필요하다. 가치 논제죠. 자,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하는 거야. 그게 가치 논제입니다. 만화는 우리 사회에 유익하다. 응성배운 쇄국정신. 옳고 그름 판단하는 게 대부분 초등학교다. 가치 논제. 자, 그러면 가치 논제. 친구들 별명을 부르는데 친구에게 도움이 되는, 된다. 옳다 아니다. 뭐 가치 논제 그 주장 내용입니다. 자, 가치 논제의 이점. 유익한 생각거리. 테러를 막기 위해 테러리스트를 고문해도 좋다. 어, 이거 옳으냐 그리냐. 이제 갑시다. 이제 저, 저, 정, 가치 논제 끝나고 뭔 논제냐? 사실논제. 사실논제는 예를 들어서 참이냐 거짓이냐, 진짜 진실이냐 사실의 진이죠. 고도 과학의 인과관계는 발해는 고구려의 역사와 문화를 계승하였다. 이런 발해에 대해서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역사를 다 배우고 한번 토론 마지막에 단원 끝나고 마지막에 붙이는 것들입니다. 발해 역사, 우리나라 삼국의 역사를 다 하고 나서 발해가 고려, 고구려 후손이라고도 그러잖아요. 근데 과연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증명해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서. 이런 게 사실론. 그래 역사적인 문제를 많이 다뤄요. 사실론제에서는. 자, 이런 걸 자, 하고 이제 해라. 그래서 사실론제. 어, 우리나라 실업률은 높은 편이다. 사실이요. 유에프오는 존재한다. 옛날에 많이 했습니다. 유에프오 출현할 때. 이제 이런 걸 증명해서 밝히는 것. 정책 논제는 자, 이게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정책적으로. 사대강 개발, 교원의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된다. 원자력 개발 같은 거죠. 에너지 개발은 지속되어야 한다. 원자력 지속돼야 된다. 어, 그러면 이건 뭐예요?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좋은 정책은 필요한 정책, 이익을 가져다주는 정책, 실현 가능한 정책, 이런 거를 논제에 붙이는 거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정부에서 일이고, 어, 여러분 이제 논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런 거 사실이 극명해야 된다. 자, 이제 저기 저 토론을 하는데 애들 막바로 안 돼요. 어른도 안 돼요. 어, 근데 뭐 토론을 하겠다고 선생님도 확실히 개념 파악하고 잘 못하면서 애들한테 던져. 이 혼란, 이게 뭐가 토론인지 몰라. 어? 그러니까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토론을 하면 논제 찾기부터 하는데, 이제 이거 토론을 했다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찬성 측, 파란 쪽은 찬성 측 반대쪽으로 나눠놨어요. 에너지 정책 논제죠. 에너지 개발은 지속돼야 되는 찬성. 그러면 이거 찬성, 풍력 발전과 대체 에너지 기술은 효율적이고 찬성에 대한 근거가 또 나와야 됩니다. 근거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근거를 찾아봐. 아, 이거 찬성, 찬성에 대한 근거를 여러 가지 걸 찾아갖고 그걸 표를 만들어. 그 반대도 근거 한 가지, 왜냐하면 한 가지 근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근거를 찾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렇게 어려워요. 그 한 가지 근거라도 이제 나눠서 하는 건데, 이제 대회를 하면 팀별로 오니까 니는 일 번 근거를 예시를 찾아와. 근거를 먼저 찾고, 그 이 번 근거는 당신이 찾아와. 예시, 예를 들면 통계에 의하면 이건 예시입니다. 어, 그래서 이와 같이 단계적으로 해야 돼요.
아이고, 그러면은 찬성 측 보입니까? 이와 같은 근거가 네 가지나 찾아졌죠. 그러면 일 번 근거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자, 봅시다. 먼저 토론을 하면 순서가 이래요. 반드시 토론을 할 때 애들한테 발표하게 하는 순서, 이것이 훈련되면서 해야지. 어? 이게 토론이 질서가 있고 토론다운 토론이 됩니다. 이거 없이 그냥 뭐해 뭐해. 이게 처음에는 이 훈련부터 시켜요. 어, 말하는 거. 주장. 나는 그 원자력 개발을 지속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거. 왜냐하면, 그 다음에 근거가 이 네 가지. 일 번. 왜냐하면 풍력발전 어쩌고 저쩌고 뭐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자료, 자료가 이렇습니다. 이게 설명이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왜냐하면 이거는 저학년 수준 여기까지 합니다. 중학년 수준 여기까지 대답해요. 뭐 근거 찾고 이런 건, 근거 찾고 이런 건 고학년 수준 정도 디베이트 대회 같은 데는 확실한 통계 자료가, 이 근거에 대한 또 보조 자료가 있어줘요. 이렇게 복잡한 맥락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 얘들한테 어떻게 해. 선생님들도 개념이 안 서 있는데. 자, 이런 거. 그래가지고 이러이러한 근거와 이런 통계 자료, 예를, 예에 대해서 나의 경험에 의하면 이런 것들, 그 보조 자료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는 저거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이 순서로 해야지 이 디베이트 훈련이 제대로, 이게 말싸움이 제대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 순서를 안 지키면 감정으로 막 감정 싸움을 하는 거예요. 감정. 막 목소리 큰 놈이 누르려고 그러고. 어, 그래서 저거의 저질서가 굉장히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어, 그거 그렇다 치고, 자, 이제 논제. 뭐 우리 한번 해봅시다. 어, 저 순서대로 하는데, 자, 내가 해왔어. 자, 논제를 제시, 어, 논제. 자, 얼른 해봅시다. 여기요, 저 앞에 사람이 뒤로, 뒷 사람이 앞으로, 네 명, 다섯 명 앞뒤, 앞뒤 돌아서 한 팀이 되는 거예요. 아, 네 명이 돼도 앉은 그 자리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팀인데 한 팀의 팀장을 뽑으세요.
저는 김치를 다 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균을 먹고 균을 안 먹으면 공동체의 질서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다 같이 한번 반대.
자, 그러면 근거를 몇 가지를 찾았는지 주제를 발표하고 찬성측 근거, 반대측 근거 그것만이라도 일, 일단 해보고 완성된 팀부터 해볼게요. 어디 해볼팀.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조가 발표한 것을 어, 토론한 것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제는 네, 백설공주에게 고소당한 왕자는 유죄인가 무죄인가라는 주제로 토론했습니다. 일단 저희 측은 무죄이고요. 네, 두 번째 그 반론을 제시한 것이 만약에 그런 공주가 못생겼다면 과연 <laughs> 키스를 했을 것인가 이렇게 말씀했, 말씀하셨는데, 네.
상대편 측은 어.
공주가 못생겼으면 절대 키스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네, 그것은 그리고 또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 이렇게 하는 것은 성범죄이다 이렇게 주장하셨고요.
네, 저희, 저희의 일단 논제는 악법도 법이기, 법이기 때문에 꼭 지켜야 한다라고 했는데, 어, 저희, 저희 팀의 생각은 악법도 법이기 때문에 꼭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어, 어머님들이나 아니면 학교에서나 바- 배우던 게 어, 준법 정신입니다. 그래서 법은 법이기 때문에 지켜야 하고.
없지만 만약에 그 사람들이 그 상황에서 본인들이 지켜왔던 바리새인적인 그 법칙에 의해서 살아남았다면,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존재는 무조건 잘못된 법이지 않습니까? 새로 생겼을 때. 그렇지만 만약에 그 부분이 옳다라는 정의에 맞는 어떤 존재, 예를 들어서 그런 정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새롭게 이 시대에 태어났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럼 인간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네?